여러분들 내가 또 장난기가 발동을 해가지고 무용수 중에 게이가 있어. 남자 게이가. 근데 한국 남자들이 어, 너무 좋다는 거야. 자기는 한국 남자들이 언니 한국 남자들 꼬실 때 내가 뭐라고 하면 되냐고 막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은 한국 남자들 만나거나 잘생긴 관객들 중에 한국 남자들 오고 그러면은 이렇게 해라. 오빠 저 덩 꺼멍이 덩 너무 간지러워요. <laughs> 이거 실화야. 오빠 덩꺼멍이 너무 간지러워 죽겠어. 내가 이렇게 가르쳐줬어. 그랬더만은 한국 남자들 관객들도 온단 말이야, 나고야 공연장에. 어 그러면은 가가지고 앉아가지고 오빠 나 덩꺼멍이 너무 간지러워. <laughs> 우리 나고야 공연장에는 한국, 필리핀, 일본, 세계 각국 댄서들이 공연을 한단 말이야. 근데 거기 남자 무용수 중에 게이도 있어. 지금 가요. 간지러워 죽겠어. <laughs> 그리고 또 우리 한국 친구들이 많잖아. 그리고 내가 또 일본 남자 나랑 친한 어, 우리 팬이 있어. 한국 언니들 주위에 한국 친구들 뭐 뭐라 그래도 한국말 내가 또 가르쳐줬어. 일본 사람인데 그 친구 이름이 마에카와거든. 나는 마에카와 이문이다. 잘 부탁드립니다. 내가 이렇게 한국말 알려줬어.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잘 부탁드립니다. 이 시부를 년아. <laughs> 이 시부를 너나 내가 이렇게 알려줬어. 우리 루루랑 이렇게 애들이 올 거 아니야. 우리 아리사랑 일본에 있는 매니저들이 올 거 아니야. 그랬더만 애들한테 다 그러는 거야. 나는 마에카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 시부를 너나 이러면 애들이 다 넘어가는 거야. 설마 그런 멘트를 할 줄 아무도 모르고 있다가 무방비 상태에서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애들은 다 자지러지는 거지. 근데 더 웃긴 거는 그분이 내가 제주도에 있는데 그분이 골프 치시는 분이거든. 팬 중에. 근데 나랑 같이 골프를 같이 칠 일이 있어가지고 제주도에 오신 거야. 저희 어머니랑 같이 있었는데 엄마랑 저랑 식사 대접을 하고 싶어서 내가 식당에 나갔어. 거기 한우타운이 있는데 엄마랑 한우타운을 먹는데 꼭 밥을 대접하시고 싶다고. 어, 저희 어머님이 있는데 모시고 가도 되냐니까 어 괜찮다고 해서 어머니 가시, 가게 된 건데 나는 우리 어머님한테 인사할 때도 그렇게 할 줄 몰랐단 말이야. 그것도 우리 엄마한테 저는 마에카와 이문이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 씨부를 <laughs> 우리 엄마한테 그런 거야. 그래가지고 이 씨부를 그 속에 어머 뭐 그, 그걸 엄마한테 부모님한테 하는 거 아니야. 아, 자기는 이 얘기를 하면 다 웃기 때문에 자기는 이게 웃기는 멘트인지 어떤 욕인지 그 내용에 대해서 모르고 있다가 우리 엄마한테 그런 거야. 우리 엄마 기절 초풍했잖아. 저 사람 지금 나한테 뭐, 뭐라 하는 거냐면서. <laughs> 마에카와 이분이다. 이 물 <laughs> <laughs> 그래, 이거 진짜 실화야 얘들아. 너무 당했고 식은땀 짱나고. 아니 우리 엄마한테까지 그럴 일이냐고. 근데 우리 엄마한테 내가 설명을 했어. 아니 내가 친구들한테 장난친다고 내가 저렇게 알려줬는데 저게 나쁜 뜻인지 모르고 있으니까 엄마 오해하지 마세요. 어, 히트 아니니? 그러니까 뒷목 잡으실 뻔했어. 어, 정말. 그리고 내가 하나 더 알려줬어, 사실은. 여러분, 내가 방송이라서 내가 안 보여줬는데, 나는 말까마 이문이다. 이 시부를 너나 이렇게 하고 손가락을 이렇게 <laughs> 엄지손가락을 여기다 넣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하는. 그것까지 내가 알려줬. <laughs> 우리 엄마한테까지는 그것까지는 안 했어. 우리 저 당한 사람들 졌다. 우리 매니저들 다 당했잖아. 코믹이야, 코믹. 저희 어머니 만약에 그것까지 했었으면은 나 밥 못 먹으니까 먼저 간다면서 가셨을 거야, 아마. 어. もしもし、あの、前私が自己紹介、あの、教えたのあるじゃん。私は、はい、今スピーカーフォンでさ、自己紹介お願いします。
저는 마에카와 이문이다.
어.
감사합니다. 이 지부르 연아.
<laughs> 근데 귀엽지? 아, 히트다, 히트. 근데 일본 사람들이 한국말을 하면 귀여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말을 하면 귀엽듯이 되게 귀엽게 들리는 거 있지. 합방해요? 어, 다음에 내가 일본 가면 한번 합방할게. 저분이 여러분 골프를 정말 잘 치시, 시니어 챔피언 하시고 막 그러시는 분이거든. 그래서 제 골프 선생님이셔요. <laughs> 홀인원도 하셨어, 저분은.